에어팟 이런 거 참 잘 만들어요. 보스의 QC이어버드 2세대 실망이 좀 컸던 제품이다. 안녕하세요, 인테크입니다. 오늘은 에어팟프로2세대, 보스의 QC이어버드2 이렇게 두 개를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제가 보스 제품을 먼저 받았어요. 사용을 하면서 리뷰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 사이에 에어팟프로2세대 수령을 했습니다. 여러가지 겹치는 부분들이 있어서 살펴봤더니 출시 가격이 35만 9천원으로 완전히 똑같았습니다. 해외 출시 가격은 좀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국내의 정발 가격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걸 보고 시장에서도 이 두 가지 제품을 비슷한 라인업으로 보고 있다. 일단 보스 하면 음향 전문 회사에서 나온 코드리스고, 에어팟이라고 하면 음향 전문 회사는 아니지만 음향에도 일가견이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죠. 애플 기기를 사용한다면 이라고 가정했을 때와 안드로이드, 그러니까 갤럭시 위주의 사용자라면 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너무 다른 장단점을 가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1대1 비교가 과연 가능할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카테고리를 좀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아이폰에 일단 한정해서 장단점을 좀 생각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애플의 에어팟프로2세대 같은 경우는 스펙적으로는 이미 많은 리뷰들이 나와 있고 언팩 때부터 많은 관심을 받은 제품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은 조금 배제한 채로 제가 느낀 경험적인 측면에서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바로 보여졌던 거는 ear tip이 X small 사이즈가 있다라는 건 눈에 띄었고요. 사이즈만 다른 게 아니라 촉감도 좀 다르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근데 기존 모델은 제가 오랫동안 사용을 했고 새로운 모델은 이제 막 언박싱을 했기 때문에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렇기에는 약간 재질 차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저는 부드럽고 하나는 좀 마찰감이 있다라는 느낌이 들거든요. 착용이 될 때 귀에 딱 맞는다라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프로 1세대, 2세대 케이스는 동일합니다. 이 스피커가 하나 있고 옆면에 고리를 걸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점 정도만 외관에서 차이가 났습니다. 이 제품 보시면 애플워치 충전기로도 충전이 되는데요. 빨간불이 들어오면서 소리도 나요. 이 자성이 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유지는 되는데 흔들면 바로 떨어집니다. 물론 애플워치 충전기로만 충전되는 건 아니에요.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데 애플워치 충전기로도 충전이 된다. 에어팟프로2의 소리적인 특징은 보스의 QC 이어버드의 외관적인 특징을 한번 살펴본 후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보스의 QC이어버드2, 일단 QC 이어버드 1이 워낙 컸어요. 도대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디다 넣으라는 거예요, 이거는. 대신 전체적으로 잘 만들어졌다, 꽉 짜여져 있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만듦새 면에서는 깔 게 없었다. QC이어버드 2세대를 보면 확실히 작아진 건 맞아요. 그런데 에어팟프로2세대하고 비교해도 크죠. 뱅올의 HX 제품인데요. 얘도 상당히 좀 크다고 봤거든요. 근데 요걸 비교해보면 얘가 더 커요. 그리고 얘는 만듦새가 조금 보스답지 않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 그러냐면 이 뚜껑이 흔들려요. 가성비 코드리스에서나 볼 법한 이런 유격이 여기에도 있고 상당히 좀 가벼워요. 뚜껑이 열리고 닫히는 게 고급스러운 맛이 없어요. 애플은 착 붙고 빠지고 할 때 탄력이 있거든요. 뭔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도 살짝은 들고요. QC이어버드 2세대는 확실히 저렴해요. 이번에 사전 예약을 하고 나서 이 전용 케이스를 같이 받았어요. 보면 이제 엘라고에서 만들었다 라고 적혀 있거든요. 자, 그런데 <laughs> 에어팟 프로 같은 경우에 워낙 범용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여기저기 가면 다 케이스를 구할 수가 있죠. 보스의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따로 케이스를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용 케이스를 준 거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했었는데, 자, 보세요. 그냥 이렇게 이제 가방에서 막 따로 놀기 시작해요. 그렇다고 아래쪽이 아주 단단하냐? 그렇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하나의 단점이 바로 등장합니다. 좋은 예부터 볼게요. 에어팟 이런 거 참 잘 만들어요. 사용자의 경험. 이렇게 잡아서 쑥 빼면 바로 잡혀요. 얘를 빼다가 손에서 놓쳐서 떨어뜨린 적은 거의 없는데, 얘는 빼면서 계속 떨어뜨리는 거예요. 밖으로 안 나와요. 움직이질 않아요. 이렇게 잡고 빼야 되는데 이게 자성이 또 생각보다 세요. 안쪽에 슬쩍 자꾸 빼다 보면 여기 끝에 걸려가지고 이게 이렇게 자꾸 빠져요. 그리고 얘를 이제 쉽게 빼려면 안쪽으로 밀고 잡아 빼야 되는데 이것도 잘 빠져요. 사용자의 경험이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귀에 꼽고부터는 사실은 또 괜찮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뭐 따로 측정 장비는 없기 때문에 뭐 수치로 보여드릴 수는 없고 오로지 제 경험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노캔의 성능만으로 1대1 비교를 한다면 저는 보스의 손을 들어줄 것 같습니다. 에어팟 프로 1세대 그리고 2세대 모두 노캔이 정말 훌륭한 cordless예요. 끼는 순간 뭔가 세상과 단절되는 느낌 처음에 받고 깜짝 놀랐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스의 QC이어버드 2세대가 에어팟 프로 2세대보다 앞섭니다. 그런데 그게 뭐 전부가 아니죠. cordless라고 하면 편의성도 중요하고 음질도 중요하고 연결의 안정성도 중요해요. 한번 연결만 잘 되면 되는 게 아니라 연결이 된 다음에 소스기에서 나오는 그 음악이 오른쪽 왼쪽이 정상적으로 잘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보스의 QC이어버드 10월 현재 이런 기술력이 있는 시점에서도 master and slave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좀 충격적이었어요, 저는. Master and slave 구조가 아닌 것들, 그러니까 양쪽 전송이 가능한 것들은 오른쪽 왼쪽을 동시에 전송을 받기 때문에 한쪽 사용도 물론 가능하고 한쪽만 끊기는 일이 많지가 않아요. 자, 그런데 master and slave 구조 같은 경우는 소스기에서 일단 오른쪽으로 전체를 전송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얘가 분리를 해서 왼쪽으로 다시 전송을 해줘요. 한쪽만 사용이 왼쪽은 불가능하다는 얘기죠. 왜? 오른쪽을 넣고 닫으면 연결이 끊겨버리죠. 얘가 매개체니까요. 단순히 이런 문제만 있는 게 아니에요. 오른쪽에서 받아서 왼쪽으로 던지는 사이에 문제가 일어날 수가 있죠. 조금만 검색을 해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더라고요. 에어팟 프로 2세대가 절대적인 노이즈 cancelling의 그런 기준에서는 정말 약간 아래라고 봅니다. 거의 박빙이에요. 그래도 보스의 QC 이어버드가 좀 더 낫다라는 평가가 드는 게 주변의 소리를 cancelling하는 능력 확실히 여기가 좀 더 우세했고요. 노이즈 cancelling의 성능은 이 친구보다 밀렸지만, 자, 연결성에서는 최고의 평가를 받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뭐 깔 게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눈에 띄는 간단한 스펙들을 한번 비교를 해보면 에어팟 프로 2세대는 무선 충전이 당연히 지원이 돼요. 아까 보여드렸죠. 얘는 근데 무선 충전도 지원을 하질 않아요. QC이어버드 1세대는 무선 충전이 지원이 돼요. 이게 은근히 저는 중요한 편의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케이블을 연결을 해야 돼요. 물론 케이블에 대한 편의성을 좀 높이고자 이 충전 단자의 위치를 아래쪽으로 놓은 것 같기는 한데, 자, 이제 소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코드리스의 음질이 상향 평준화가 됐어요. 노캔을 켰을 때 음질이 더 좋아진다. 뭐 때문일까요? 적막함을 만들어 놓은 채로 음이 시작되기 때문이에요. 조용한 곳에서 디테일한 음이 하나씩 펼쳐져 나올 때 어떤 그런 쾌감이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이 두 제품의 노캔 성능은 완전 최상위권이라고 가정을 하고 같은 출발선에서 연주를 시작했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보스의 QC이어버드 2세대가 음질이 더 좋은 거는 맞아요. 그런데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하나씩 따져보자고 하면 모든 면에서 QC이어버드2가 더 낫냐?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웅장한 저음, 양감 있는 저음, QC이어버드 1세대도 그랬으니까요. 2세대를 오면서 제가 느껴지는 게 저음 부분이 양감은 충분해요. 그런데 타격감이 좀 부족해요. 저음이 나오면서 단단하게 나오지를 않아요. 약간 이렇게 풀어진 채로 나오거든요. 많은 분들께서 좋아하는 그런 돌저음이 나오지 않습니다. 중음, 고음 이쪽은 상당히 고급스럽고 잘 다듬어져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음질 면에서는 참 만족스럽다라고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아쉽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의외로 에어팟 프로 2세대 같은 경우가 타격감이 있더라고요. 제가 1세대 때는 못 느꼈어요. 근데 2세대는 저음이 신나는 노래, 쿵쿵거리는 그런 리드미컬한 음악을 들으면 타격감이 있어요. 대신 양감은 좀 부족해요. 힘은 약하지만 그 한 지점을 찌르는 압력이 좋더라고요. 에어팟 프로 2의 음질이 정말 엄청나게 좋아져서 그런 걸까요? 그게 아니라 노캔이 2배 좋아졌다 그랬잖아요. 저는 끼고 나서 처음엔 좀 실망을 했습니다. 이게 무슨 2배 좋아진 거야? 이걸 어떻게 측정하라는 거야? 라고 했는데 음악을 들어보니까 아, 노캔이 더 좋아진 게 맞구나. 자동차에서 이제 스피커 튜닝을 하려고 가면 어떤 작업을 하나요? 방음을 해요. 저음이 부족하냐고 묻고 어떤 트위터나 우퍼를 바꾸기 전에 방음을 먼저 하십시오라고 권유를 합니다. 처음에는 제가 그게 무슨 말인가 했어요. 저음이 나오려면 외부와 차단되면서 저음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 환경을 저는 구축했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전반적인 음질은 보스의 QC이어버드2가 좋지만 이 타격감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생각보다. 보스의 QC이어버드 2세대 화이트 노이즈가 존재하기 때문에 노이즈 cancelling을 켜놓고 음악을 듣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약간 스스 하는 그런 느낌이 조금은 불편하기도 해요. 애플의 에어팟 프로 2세대는 그런 부분은 없고요. 착용감 면에서는 얘는 뭐 그냥 착용감이 똑같아요. ear tip에 대한 재질, 요건 제가 조금 확인해 봐야겠지만 귀에 들어갈 때의 착용감은 확실히 재질이 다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보스의 QC이어버드2세대, 얘도 착용감에서만큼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보스만이 가지고 있는 요런 wingtip도 있고, 그리고 ear tip도 타원형으로 만들어져 있죠. 오래 차고 있다 보니까 귀의 피로도는 확실히 또 올라오더라고요. 1시간, 2시간 사용을 한다면 조금씩은 휴식이 필요하다는 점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안드로이드의 사용자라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물으실 수도 있어요. 일단 에어팟 프로 2세대를 굳이 안드로이드에서 사용해야 하나? 만약에 제가 갤럭시 사용자라면 에어팟 프로 2세대를 사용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용을 하셔야겠다고 한다면 뭐 약간의 불편함이 있죠. 인터페이스도 지원을 하지 않고요. 생태계의 연동성을 느끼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 갤럭시에서는 그걸 느낄 수도 없고요. 보스의 QC이어버드2세대 같은 경우는 뭐 장점, 단점이 그대로 넘어갑니다. 어플단에서 할 수 있는데 안드로이드와 iOS 모두 지원을 하기 때문에 뭐 별반 다를 게 없어요. 그러면 얘를 사는 게 정답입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최근에 극찬을 하고 있는 톤프리 UT90Q, 이 제품보다 요거 구매할 것 같아요. 간단하게만 비교를 해볼게요. 노이즈 cancelling은 비교 자체가 불가능해요. 얘를 듣다가 얘를 들으면 노캔이 켜진 거라고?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딱 거기까지예요. 그러니까 노캔이 난 정말 필요해. 그럼 얘 사시면 돼요. 그렇지가 않다고 하면 얘기가 많이 달라져요. Master and slave 구조 한번 거슬리기 시작하면 이거 끝도 없습니다. 만듦새도 단점 말씀드렸잖아요. 듣다 보면 음질 진짜 좋습니다. 음장감이 정말 괜찮아요. 다른 제품들을 사용하다 톤프리를 딱 끼면 처음에는 뭔가 붕 뜬 것 같은 음이 알맹이가 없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주 조금만 적응을 하면 그 넓은 음장감에서 느껴지는 타격감이 꽤 좋습니다. 이거에 대한 다른 설명들은 제가 리뷰로 다 해놨으니까 한번 또 보시고요. 자, 마무리를 해볼게요. 보스의 QC이어버드2세대, 개인적으로는 실망이 좀 컸던 제품이다. 노캔 one tool 제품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에어팟 프로 2세대 생각보다 음질적인 향상이 있었다. 그 이유는 노캔 성능의 향상이 가져온 음질 향상이다 라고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혹시나 더 궁금한 점이 있다, 비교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제품이 있으면 지목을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걸 가지고 또 리뷰를 찍어 볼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